제가 두어 달 고생을 해서 만든 저희 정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옮겨 심은 지, 어, 두어 달 밖에 되지 않았는데, 어, 벌써 애들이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. 어, 연산홍들이고요. 이렇게 해서 저희 정원 외곽을 따라서 쭉 다 저 끝까지 연산홍이 심겨져 있는데요. 어, 굉장히, 어, 옮겨 심었다라고 하기 좀 무색할 정도로 어, 예쁜 꽃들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. 예쁘죠? 벌써 어, 벌도 날아다니네요. 별 먹을 것도 없겠지만. 그리고 이쪽 전체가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중앙에는, 어, 라일락이 네 그루가 큰 게 심겨져 있고요. 화면을 키워 보겠습니다. 이게 네 그루가 라일락입니다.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얘들은 다, 어, 수국들입니다. 수국들이 이제 여름 되면은 피겠죠. 그러면은 아주 화려한 장관을 연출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가면은, 어, 노랑 겹 해당화가 있는데 보러 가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노란색 꽃이 노랑 겹 해당화입니다. 저희 집에 이 크게 포기가 이렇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집을 헐고 이제, 어, 새 집을 지을 때 다 파내야 되니까 파서 이쪽으로 가지고 왔었는데 얘는 뿌리가 제대로 없더라고요. 팠는데 너무 부실한 뿌리로 얘가 살까 싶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분리가 됐습니다. 저쪽 그 주목 옆에도 한 그루가 있는데 얘하고 이렇게 분리가 됐었고, 그 다음에 또 작은 거 하나는 요렇게 제가 옮겨 와서 저기에, 어, 용트림을 시켜 놨습니다. 저렇게 했는데 죽을 줄 알았던 얘가 잘 살아서, 어, 꽃을 피우니 너무 반갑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정원은 이 작은 동네의 명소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지나가는 마-, 많은 분들이 오셔서, 어, 구경도 하시고, 어, 칭찬을 늘어놓고 가시고 계십니다. 조금 안타까운 거는 저기 주목이 있는데 주목이 황엽이 생기는 게, 아, 저게 죽을지 살지 저도 좀 걱정이고요. 어, 나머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오늘 아침까지 제가, 아, 여기 자동 관수 장치도 완성을 해서 이 수국 전체에 하루에 한 번씩 충분한 물이 자동 공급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여기는, 어, 옮겨 심은 매발톱 꽃이 올해 첫 꽃을 피웠는데, 어, 일단은 뭐 여기 거름기가 없고 해서 제대로 뭐 풍성하게 자라지는 않았습니다. 내년 돼서 여기서 저희가 거름을 더 하고 하면은 어, 풍성해질 겁니다. 올해는 직접적인 거름을 쓰는 거는 좋지 않기 때문에 쓰지 않을 거고요. 어, 저쪽 끝에 어, 꽃잔디 몇 개 파서 심은 것도 어, 살아있다고 꽃을 피웠고요. 여기 뾰족뾰족 올라온 것들은 백합인데 이것도 여름 되면은 어마어마한 향기를 선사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기도 매발톱꽃과 은초롱꽃이 이쪽에 있는데요. 얘들도 그렇게 될 거고요. 여기는 노랑송엽국, 그리고 어, 할미꽃인데, 할미꽃은 뭐 한 포기 파다가 여러 개 나눠서 심었더만 올해는 아직은 헬렐레 합니다. 제대로 이쁘게 피지는 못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정원이 예쁘게 어, 풍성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좀 더 예쁘게 자라면은 다시 영상을 어, 올려드리겠고요. 아, 그리고 참고로 저기 화면 중간에 저기 자라는 게 어, 바나나 두 그루입니다. 바나나를 심어 놨으니까 어떻게 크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어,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